지금 아파트가 오래돼서 재건축이 조합이 되어 있는데,
어디일까요?
영등포구 영등포로 12가 8번지.
네, 아파트 이름이요.
신동아 아파트. 신동아 아파트요.
신동아 아파트요. 네, 재건축 관련해서 앞으로 전망이 좀 궁금하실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바로 상담 진행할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신동아파트 지금 재건축 중인데 조합 설립까지 된 걸로 알고 있고, 맞나요?
네. 네.
내가 잘못하나?
맞아요. 네.
예. 그런데 이 아파트에 뭐가 궁금할까요?
이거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건지 너무, 너무 오래돼서 옮기고 싶은데 지금 기다려온 것도 좀 세월이 아깝고 재건축 되면 어떤 걸 제가 조심해서 알아야 되는 건지 이게 전재산인데 네.
아, 네. 보유 여부. 예. 네, 좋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님이 이 아파트를 하나만 가지고 있나요?
이 하나만 있어요.
예. 여기에 몇 년 사셨나요?
지금은 한 7년 살았어요.
보유는 그러면 몇 년 했나요?
7년 됐어요. 이사를 해가지고 같은 아파트인데.
이게 재건축을 매도를 할 때요. 팔 때.
네.
매도시, 역으로는 매수시라고 같이 봐도 되는데, 조합 설립이 되고 나면은 매수하는, 구입을 하는 사람은 조합원 자격을 안 줘요.
네. 네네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재건축을 팔지를 못해요.
네.
조합 설립이 되고 나면은. 그런데 예외 조항이 있거든요.
네.
예외 조항이 제가 정확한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10년 이상 보유를 했고,
5년 보유, 10년 거주를 알고 있는데, 아니, 5년 거주하고 10년 보유를 하고 알고 있는데, 네, 네, 네.
그러니까요. 10년 보유를 했고 계속해서 5년 이상의 거주를 했으면은 그런 물건은 사도 조합원 자격이 주는 걸로 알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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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지금 7년 보유를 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3년은 더 보유를 해야만 되는 거예요. 무조건. 그러니까 지금은 매도하고 싶어도 그 자격이 안 맞다 이거죠. 그럼
아, 세금을 내고 매도는 할 수 없는 거예요?
아니 사는 사람이 이걸 구입하는 사람이 조합원이 안 된다니까요.
네. 아, 네네.
그렇기 때문에 매도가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요 조항이 있거든요.
아, 네네네네.
아마 제 조항이 맞지 싶은데 혹시 제가 틀릴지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 조항 때문에 이거는 좀 곤란하다는 거예요. 이게 <laughs> 어쩔 수 없이요.
그럼 가지고 있어야 되겠네요.
근데 어차피 재건축이 진행이 됐으니까 이 재건축이 준공업 지역이고 지역적으로는 용적률을 어느 정도 높일 수 있지만 그렇다고 이 현재 용적률 자체가 많이 돼 있어서 그렇게 사업성이 좋은 아파트는 아니에요.
전세로 놓고, 네.
세대수가 그렇게 많이 늘어나지는 않을 거예요. 현재 세대수가 이게 한 4, 500세대 그 정도 되죠.
네. 500세대. 네.
500세대면 이거는 많이 늘어나야 700세대 정도 될 것 같거든요.
네.
추측에.
네.
여기 또 몇 번 다뤘는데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늘어나지는 않으니까 조합원 추가 부담금은 그만큼 좀 더 늘어날 것이다. 그래서 생각보다 가격이 재건축에 내가 사업 그까지 갔는데도 불구하고 좀 생각만큼 안 올랐다. 이런 생각은 좀 들 거예요.
이게 오르긴 오르는데 이게 진행이 안 되니까 맨날 그 조합원 돼가지고 싸우고 무산되고 무산되고 하니까.
예. <laughs> 이것 때문에 그래요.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예.
그런 사업성 때문에. 하여간 지금 현재는 그냥 갖고 계세요.